무사야, 무사야, 밥 차리자.
새해에 만두를 먹는 이유는 복주머니처럼 생긴 만두가 복을 가져온다는 믿음 때문이라죠. 오늘은 궁중에서 임금님이 드셨다는 석류만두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무를 얇게 채 썰고 대파도 잘게 썰어줍니다. 만두에 다진 소고기와 다진 돼지고기를 같이 넣어주면 맛이 훨씬 풍부해진답니다. 닭고기나 새우를 넣어줘도 좋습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물을 데쳐냅니다. 채소는 한번 데쳐서 사용해야 물이 나지 않습니다. 무는 일 분 정도 데친 뒤 건져주세요. 숙주는 머리와 꼬리를 자르고 일 분 정도 짧게 데쳐줍니다. 미나리도 숨이 죽을 정도만 삼십 초 정도 삶아줄게요. 이제 데친 채소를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쫑쫑 썰어줍니다. 두부도 칼등으로 으깨주고 면포로 싸서 물기를 꼭 짜내주세요. 물기를 짜내야 만두를 빚었을 때 터지지 않습니다. 이제 만두소에 간을 해줍니다.
고기에는 국간장을 조금 넣어 간을 했습니다. 설탕도 약간 넣어주면 감칠맛이 좋아져요. 참기름을 살짝 둘러줍니다. 채소와 고기를 손으로 잘 주물러서 소를 만들어주세요. 만두피에 소를 얹고 복주머니 모양으로 가운데 부분부터 주름을 잡듯이 안으로 모아주세요. 만두피를 완전히 밀봉하지 않았습니다. 만두소가 살짝 보일 듯 말 듯 이렇게 열어둬야 쪘을 때 모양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복주머니를 살짝 열어둬야 복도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겠죠? 찜기에 만두를 올리고 십 분 정도 쪄주겠습니다. 만두가 맛있게 쪄질 동안 육수를 준비해 볼게요. 소고기 육수는 지난번 떡국 영상을 참고하세요. 소고기 육수에 국간장을 조금 넣어 간을 한 뒤 만두 위에 부어줄 거예요. 만두가 맛있게 쪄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지만 임금님이 드셨다는 석류탕을 재현해 볼게요. 석류탕이니 석류를 올려 멋을 내봐야겠어요.
벌어진 만두피 속에 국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국물은 가장자리에 부어줍니다. 오늘 만든 석류탕은 손님 초대 시 전체 요리로 어울리겠네요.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도 저희와 함께 무사하자고요. 맛있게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